며칠 전에 아이들과 함께 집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우리 둥이가 돈가스를 좋아해 종종 가는 식당인데 그날도 맛이 좋아서 기분이 업된 상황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초저, 초저녁인데도 밤하늘에 아주 밝은 별이 몇 개 보였습니다. 요즘은 빛공해가 심해 도심에서는 별을 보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도 그날 밤 하늘에는 유난히 밝은 천체들이 몇 개 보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밤하늘을 가리키며 아빠 별! 하고 소리쳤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부도 밤하늘을 올려다보았지요. 그랬더니 말이죠. 진짜 유난히도 밝은 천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마치 그 옛날 동방 박사들을 인도했던 그 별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밤하늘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그 천체는 별이 아니고 우리 태양계 내에 있는 행성이었습니다. 성경에도 등장하는 금성이었습니다. 금성이 어찌나 밝은지 정말 별처럼 보였습니다. 금성만이 아니고 밤하늘에 밝게 빛나는 천체들을 별자리 어플을 통해 확인해 보니 목성도 보이고 화성도 보였습니다. 스스로 빛을 발산하는 별을 항성이라고 하죠. 반면에 스스로는 절대로 빛을 발산하지 못하는 천체를 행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와 같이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같은 천체 말입니다. 그럼 스스로는 빛을 발산하지 못하는 천체가 어떻게 밤하늘에 그렇게 또렷한 밝은 빛을 발산할 수 있었을까요? 그건 단순합니다. 우리 태양계의 주인인 태양의 빛을 받아 반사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구 가까이에 있는 지구를 도는 이 위성인 달이 있습니다. 달도 다른 행성들처럼 스스로 빛을 발산할 수 없죠. 그런데 지구에서 달을 보면 한 달에 며칠을 제외하곤 모양은 다르지만 마치 스스로 빛을 비추는 것처럼 보입니다. 달이 지구와 태양 사이에 있을 때는 달의 어두운 부분만을 보기 때문에 마치 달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삭이라고 부릅니다. 삭의 반대는 보름달이죠. 우리가 흔히 반달이라고 부르는 달은 모양에 따라 상현달과 하현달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초승달은 아주 작은 달을 가리키죠. 그 초승달과 반대 모양의 달을 그믐달이라고 부릅니다. 달이 아예 안 보이는 이름을 삭이라고 한다고 했죠. 삭의 영어식 이름은 New Moon입니다. New Moon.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새롭게 시작하는 달이라는 뜻이죠. 우리네 이름도 초하루의 삭, 초하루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 같은 뜻이죠. 그런 면에서 보면 동서양에서 달을 동일하게 생각했다는 점도 흥미로운 점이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천체를 좋아하기도 하고 오늘 성경 스토리를 풀어가다 보니 달의 모양과 이름까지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별과 행성과 같은 원리의 말씀이 오늘 본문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아는 우주 현상을 예로 들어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파라오의 핍박에서 출애굽한 후 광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하루는 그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고 시내산에 올라갔는데 내려오질 않았습니다. 몇십 일이 지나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왔는데 이 두 눈을 뜨고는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모세의 이 양손에는 두 십계 돌판이 들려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 돌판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들 앞에 선 이 모세를 똑바로 쳐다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출애굽기 삼십사 장과 고린도후서 삼 장에 나오는데요. 똑같은 스토리인데 고린도후서 삼 장에서는 좀 다른 해석을 합니다. 제가 차례로 성경 이야기를 해볼 테니 여러분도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먼저 두 이야기의 제일 출처인 출애굽기 삼십사 장입니다. 그곳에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이 내려와서의 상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내산 하면 십계명이죠. 모세의 손에는 두 증거판 십계명이 들려 있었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었지만 하나님이 직접 주신 십계명보다 모세에게 관심이 집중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모세의 얼굴에서 밝은 빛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모세에게 가까이 가기를 두려워한 것이 아닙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모세의 친형 아론 역시 모세에게 가까이 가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자기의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좀 더 소상하게 설명하면 처음 시내산에서 내려왔을 때는 말이죠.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빛난 얼굴을 보고 두려워해서 가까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모세가 그들을 불렀습니다. 그러자 아론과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모두 모세에게 가까이 갔습니다. 모세가 먼저 그들에게 말을 거니까 그때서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가까이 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 가까이 온 백성들을 향해 모세는 주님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백성들에게도 선포하였습니다. 모세는 주님께 받은 말씀을 다 말한 후 말을 다 마치자 자기의 이 얼굴을 또 수건으로 가렸다고 성경에 쓰여 있습니다. 반면에 모세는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말할 때에는 수건을 벗었습니다. 시내산에서 내려온 직후 외에 다른 경우에는 주님께서 명하신 말씀을 전할 때에도 자기의 얼굴에서 빛이 나는 것을 백성들이 보지 못하게 수건으로 자기의 얼굴을 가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고린도후서 삼 장으로 가보죠. 고린도후서는 여러분도 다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이 기록한 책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에도 모세가 자신의 빛나는 얼굴을 가리기 위해 수건으로 가렸다는 이야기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 얼굴의 광채가 사라져 가는 것을 보지 못하게 하려고 그 얼굴에 너울, 즉 수건을 썼지만 그와 같은 일은 우리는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이스라엘 백성의 생각은 완고하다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이르기까지도 그들은 옛 언약의 책을 읽을 때마다 바로 그 너울, 즉 수건을 벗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오늘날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그 마음의 수건이 덮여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사람이 주 예수님께로 돌아서면 그 수건은 벗겨진다고 합니다. 주님은 영이신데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다고 또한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수건을 벗어버리고 주님의 영광을 바라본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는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하여 점점 더 큰 영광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왜 설교 서두에 행성과 항성 같은 천체의 이야기로 시작한지 짐작이 가시죠? 마치 오로라 현상처럼 태양에서 방출되는 플라즈마 입자가 지구 대기권 자기장과 마찰하여 남극과 북극 극지방을 중심으로 빛을 내는 현상이 오로라 아닙니까? 모세는 태양도 비교할 수 없는 빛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배웠기 때문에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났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직의 근거를 설명하면서 사도직의 영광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바로 옛 언약과 새 언약의 이 대조를 통해 설명하는 중에 그 옛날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왔을 때 얼굴에 빛이 나 그 얼굴에 수건으로 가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입장에서는 자신이 고백한 것처럼 본디 바울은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을 핍박하던 자로 유명했습니다. 이제는 그런 자가 자신이 핍박하던 분을 증거하고 다닌다고 하니까 의구심이 많았겠죠. 또 모세가 지닌 옛 언약의 영광에 호소하는 적대자들의 도전도 있었을 겁니다. 자신이 전하는 새 언약 입장에서 이스라엘이 절대 법으로 믿고 있는 모세의 옛 언약과의 대조가 가장 효과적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 이, 이 두 돌판을 받아가지고 내려올 때 모세의 얼굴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반영하는 광채가 났기 때문에 모세가 자기의 얼굴을 수건으로 덮었다는 옛 언약의 논증에 중요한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마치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으로의 결론을 이끄는 랍비의 논증법을 통해 율법으로 대표되는 옛 언약의 선포자인 모세의 직분보다 복음으로 대표되는 새 언약의 선포자인 바울의 직분이 더 영광스럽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모세의 얼굴에서는 빛난 광채가 발하고 있었기 때문에 모두가 두려워했습니다. 반면 사도 바울의 얼굴에서는 그런 빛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평생 전도자의 삶을 살면서 오히려 제대로 씻지도 못해 얼굴이 그리 깨끗하지도 않았을 거고, 가는 곳마다 환대를 받은 것도 아니고, 어떤 곳에서는 매를 막, 많이, 많이 맞기도 했고, 어떤 경우는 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제대로 먹지 못해 피골이 상접한 모습이었을 겁니다. 그러니 그 모습으로 보면 오히려 바울이 형편이 없었을 겁니다. 반면에 모세는 엄청난 영광을 얼굴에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게 문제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결과 그의 얼굴에서 빛이 났습니다. 문제는 모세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다른 사람, 곧 절대 다수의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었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 보면 우리는 율법이 신령한 것인 줄 압니다. 그러나 나는 육정의 매인 존재로서 죄 아래에 팔린 몸입니다. 문제는 모세와 율법에 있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율법이 적용되고 살아서 움직이게 하는 사람들의 굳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모세와 그의 수군이라는 이미지를 빌려와서 호소하는 것입니다. 애당초 모세는 자신의 얼굴에서 광채가 나는 줄을 아예 몰랐습니다. 자신은 영광된 하나님을 뵙고 온 것밖에 없습니다. 시내산에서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 뵙고 내려와 보니까 모세로 하여금 수건을 쓸 수밖에 없게 했던 문제가 백성들의 마음 상태였습니다. 우리는 율법이 회당에서 낭독될 때 수건이 지금도 율법 자체의 언약 위에 드리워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영광을 계시하는 도구입니다. 구약은 앞으로 메시아의 오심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준비되지 않은 이들에게 있어 율법은 아직도 수건이 씌워져 있는 셈이죠. 따라서 수건은 낭독되는 율법이 아니라 사람들의 실제 마음 위에 씌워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십오 절에서 오늘날까지도 그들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그 마음에 너울, 즉 수건이 덮여 있습니다 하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물론 바울 역시도 나는 유대 사람이나 어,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유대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도 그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의 자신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메시아이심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자신의 동족들을 위해 그들에게도 수군이 벗겨지기를 간절히 바라며 간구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하는 수건은 어떻게 벗겨질 수 있을까요? 바울은 계속해서 출애굽기 삼십사 장을 이야기합니다. 모세와 수군 이야기에서 모세는 성막으로 들어갈 때는 수건을 벗었다고 했습니다. 성막은 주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갈 때는, 돌아갈 때는 수건을 벗는다는 의미입니다. 수건이 필요했던 이유는 앞서 설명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완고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게 되면 수건이 필요 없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내용을 빌려와서 주님께로 돌아서면 수건은 사라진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확장된 이 의미로 누구든지 주님께로 돌아서면, 누구라도 우리 주님께로 돌아설 때마다 수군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옛날 모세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모습을 오늘의 용어로 말하면 회개하다, 회심하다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아무리 성경을 읽어도 그 신비와 비밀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나의 구주, 하나님으로 영접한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성경을 읽을 때마다 저와 같은 목회자가 아니더라도 성령님의 직접 조명하심으로 인해 깨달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신앙의 신비요 영적 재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을 향하여서는 지구형 이 행성처럼 태양으로부터 참빛을 받아 반사하는 역할을 합니다. 참빛을, 이 참빛을 간접적으로나마 보여주는 정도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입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르게 직접 참빛이신 주님과 영적인 교제를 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는 더 이상 우리에게는 수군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를 덮고 있는 수군의 장애가 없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사라졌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이런 염려가 있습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이야기처럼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산기도를 참 좋아하셨습니다. 산이 한적한 곳이기도 했지만 창조주로서 피조세계를 사랑하셨기 때문일 겁니다. 저도 예수님을 닮아 자연을 참 좋아합니다. 교회에서 기도가 잘 안 될 때는 산으로 자연으로 가서 기도하곤 했으니까요.
가까이 있는 도심 속에 있는 산도 좋지만 도심에서 떨어진 산은 더 한적하고 더 고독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고 경험하기에 안성맞춤이더라고요. 제가 부산에 살 때는 종종 지리산으로 기도하러 갔던 추억이 있습니다. 오늘날 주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모하신 변모, 이 변모산이 정확히 어디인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사랑하시는 세 제자와 함께 기도하신 것만은 분명하죠. 그런데 말이죠. 기도하는 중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이 얼굴 모습이 변하고 그 옷이 눈부시게 휘어지고 빛이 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두 사람이 그곳에 나타나 예수님과 더불어 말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들은 율법과 예언, 예언을 대표하는 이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영광에 쌓여 나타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죽으실 일과 이 땅을 떠나 오셨던 곳으로 다시 되돌아 가실 일에 대하여 말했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에게서 떠나가려고 할 때에 베드로가 급하게 예수님께 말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여기서 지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에는 선생님을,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그곳이 신전이나 산당도 아니고 말이죠. 베드로 사도는 참 성격이 급하고 과격합니다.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구름이 갑자기 산을 감싸더니 특히 예수님과 모세, 엘리야를 휘어 감쌌습니다. 그들이 구름 속으로 마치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제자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구름 속에서 그때 소리가 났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이는 내 아들이요 내가 택한 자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구름 속에서 난 소리가 끝나자 모세와 엘리야는 온데간데없고 예수님과 세 제자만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입을 다물고 그들이 본 것을 얼마 동안 다른 사도들을 비롯하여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베드로가 했던 행동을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곳이 좋사오니 여기에 초막을 지읍시다. 이런 행동, 이런 신앙이 바로 수군을 덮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어디에도 초막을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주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주님은 영이십니다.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옛 언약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것이 하나 있는데 이게 바로 자유입니다. 자유함. 새 언약의 특징이 자유임을 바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는 율법과 그에 속한 모든 속박으로부터의 자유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자유는 주님의 영만이 주실 수 있는 선물입니다. 참 자유가 있는 사람만이 당당합니다. 자유가 있는 자만이 담대합니다. 바울은 하늘의 참 자유를 맛보았기 때문에 복음 전도자의 삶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복음 전도자로서 바울의 고초는 이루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 엄청난 핍박과 시험과 환난 가운데서도 바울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근거는 자신이 수군을 가린 모세처럼 행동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천국 시민권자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진정한 자유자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새 언약의 공동체는 율법이라는 문자가 아니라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통해서만 실현될 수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가향교회가 새 언약의 공동체가 맞습니까? 아멘입니까? 저도 아멘입니다. 지금에 자족하지 말고 앞으로도 쭉 새 언약의 공동체로 성령님을 통해 예배하고 성령님을 통해 사역하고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고 성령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하는 새 언약의 공동체가 되도록 달려갑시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우리에게 하늘의 참 자유를 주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살아가도록 합시다. 주님께로 인도하시는 분도 성령님이요, 믿는 자를 주님의 형상으로 변화시키는 것도 성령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자유함이란 모든 것으로부터의 해방을 의미합니다. 그렇다고 방종을 말하는 것은 아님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천국 시민으로서 또 이 사회와 세계의 시민임을 자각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의 질서와 동행하며 함께 살아가는 존재임을 꼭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유가 자유로운 삶이 율법으로부터의 해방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변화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삶, 성화를 위한 해방임도 기억하며 성화의 은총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